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참냉이라고 합니다. 참냉이. 네, 이 참냉이는 제가 볼 때는 참냉이 뭐 한 오 년 <laughs> 이상 채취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 뿌리가 한 삼십 센티미터 돼요. 이게 오리지널 토종 참냉이의 참모습입니다. 저도 뭐 이런 걸 처음 봤기 때문에 영상으로 남기는 건데, 아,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송구 꼬챙이 기다랗게, 예? 아주 가늘게 가른 것처럼 아주 엄청 빼죽하게, 예? 이렇게 저기 잘 자랐죠? 아, 이게 보세요. 이게 참 엄청난 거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laughs> 잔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원체 잘 자라가지고. 예? 이게 오리지널 토종 참냉이의 참모습입니다. 예. 원체라는 소리 아세요? 원체? 이게 아주 매우 이런 그 용어예요. 원체가 순수한 국어인데, 제가 뭐 연구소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다양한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유튜브가 좀 재미나야 되거든. 농사가 맨날 힘들다고 그래가지고 농사가 노동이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농사는 노동이다가 아니라 놀이터, 어? 이런 하루 놀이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농사를 지시면 재미난 거예요. 이게 이 농사가 노동이다 생각하니까 이게 짜증이 나고, 응? 또 하다 보니까 사고가 많이 나는 거예요. 농사 일하다가 사고 많이 나잖아요. 특히 조금만, 예? 잘못하면은 농기계가 뭐 용서가 없잖아요. 지가 알아서, 응? 지멋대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보세요. 아, 이게, 응? 이게, 이게 제가 <laughs> 냉이캐 가지고 뿌리를 하늘로 보게 해놓고 찍고 있는 건데, 아, 이게 뭐, 이, 제가 한 뼘 <laughs> 뿌리기 이렇게 해도, 예? 한 뼘이 넘잖아요. 제가 이 한 뼘이 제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뿌리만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예? 뿌리만. 그러니까 잎까지 하면 삼십, 한 삼, 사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잎이 뭐 한 칠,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니까. 삼십은 한 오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이게 오리지널 참냉이다. 이걸 제가 직접 확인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고요.
이 씨도 제가 토종농산물 씨도 뭐 저렴하게 제가 분양을 하지만 능모루 연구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제가 좀 토종 참냉이는 사월 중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오월 한 이십오일 정도, 오월 말 정도 되면 다 여물거든요. 그러면 그때 제가 이 참냉이 씨를 채취해서 받아가지고 완전히 건조한 다음에 보관을 하고 있을 테니까요. 능모루 연구소 참냉이를 심고 재배하고 싶으신 분들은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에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다음에 댓글을 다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그럼 제가 전화 잘 받는 사람이거든요. 즉시 즉시 제가 그 전화를 해드리고 카톡 문자도 해드리니까 하신 다음에 제가 뭐 다양한 토종 종자씨를 갖고 있으니까 저렴하게 씨앗을 분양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성원을 계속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께 공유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세요. 아, 이런 거 참 뭐 <laughs> 구경하기 힘드세요. 이게 오리지널 토종 참냉이 실물을 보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 들어보면 이렇고요. 아, 이게 뭐 엄청나잖아요. 여기 뿌리도 여기서 제가 직접 보여드려요. 예, 이렇게. 그래서 엄청난 <laughs> 참냉이를 제가 직접 보여드린 겁니다. 예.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처음 개설을 해가지고요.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인데요. 만 오 년 됐죠. 만 오 년 됐는데 삼천이백팔십이 명입니다. 그리고 팔십오 개 국가에서 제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그 개발하고 또 더 연구해서 능모루 연구소 시청자 여러분들이 늘 즐겁고 행복하고 또 맛있는 토종 농산물을 잡수시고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도록 하는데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코리아 화이팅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냉이가 이제 황새냉이도 있고 참냉이도 있고 여러가지 뭐 꽃냉이 등등 있는데, 요런 게 노, 냉이가 이렇게 코, <laughs> 꽃이 노랗게 피는 것도 있고요. 근데 저런 노랗게 피는 것은 냉이로다가 안 먹어요. 나물로도 안 먹고 이거 하얗게 피는 거요. 요런 거는 이제 나물로 먹는 참냉이라고 주로 명칭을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걸 왜 영상을 촬영하냐면요, 이게 참냉이가 얼마나 잘 자라고 또 뿌리가 얼마나 깊게 박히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아주 잘 자랐잖아요. 냉이들이. 보면은 이게 아주 빽빽하게 자랐는데 <laughs> 여기 보세요. 여기 쭉 다 그래. 뭐 한 군데만 그런 게 아니라 쭉 이렇게 다 빽빽해요. 근데 이 냉이가 그 제가 분석을 해본 바에 의하면은 <laughs> 그 요걸 제가 캐보겠습니다. 요 냉이. 요거는 이제 가을에 자라가지고 겨울을 난 냉이인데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자란 냉이가 이렇게 된 거냐면은 한 요 정도 정도 <laughs> 요 정도 자란 냉이다. 네? 겨울 동안 이렇게 자라가지고 뿌리를 박았는데 과연 뿌리가 얼마나 <laughs> 깊게 박혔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냉이에요. 네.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는데 깊게 들어간 것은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도 들어갑니다. 땅 속으로 깊숙이 그냥 수직으로 <laughs> 뻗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호미로 빼죽한 호미 요거 있죠, 요거 요거로 제가 캘 텐데 잠깐 잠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여기 흙이 좋아서 뭐 사실 손만으로 해도 잘 캐지는데, 어휴, 보면은 이렇게 뽑았거든요. 뽑았는데 이거는 지금 한 이십, 한 이, 삼 센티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뿌리가. 이런 게 참냉이라고 하는 <laughs> 냉이에요. <laughs> 아주 그냥 뭐 뿌리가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보면 이렇, 이렇습니다. 예. 이십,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겁니다. 뿌리가. 이렇게 보면 이게 한, 한 포기가 이래요. 예. 그래서 여기다 담고, 요런 거는 이제 손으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뽑아본 겁니다. 예, 그 시금치 밭에다가 제가 이거를 <laughs> 겨우내 캐 팔고, 아니 가을 내내 캐 팔고 지금 봄에 계속 팔고 있는데 아주 잘 자랐어요. 이쪽에는 이쪽에는 제가 사실 가을에 파를 뿌렸어요. 가을에 그 구월 초에 뿌렸더니 여기가 좀 가물어 가지고 조선파시가 잘 안 나가지고 다시 제가 십일월 말쯤에 파종을 했거든요. <laughs> 다시. 그랬더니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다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고, 하겠고요. 오늘이 며칠이냐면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이에요. 삼월 삼십일. 지금 십칠 시경인데 제가 조금 전에 조선파를 구월 초에 <laughs> 파종했다가 그때 거, 건조해가 잘 안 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십일월 말에 파종했는데 파종한 그 조선파가 잘 올라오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그거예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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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파시가 발아해가지고 올라오는 겁니다. 예. 여기도 보면 살살 이렇게 보면 이게 다 이게 팥이 다 올라오는 겁니다. 예. 이 팥이에요. 요게. 요거는 못 먹는 <laughs> 냉이기 때문에 캐버리면 이 팥이가 전부 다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제가 냉이를 다 뽑아내는 거예요. 여기도 팥이 아주 엄청 올라오잖아요. 예. 그래서 팥이 잘 안 난다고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더덕 영상처럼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땅이 얼기 직전에만 파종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삼월 뭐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이렇게 발화가 되기 시작해. 여기도 뭐 영하, 오늘이 저기 영하 오 도인가 되는데 이제 지금 파 심을 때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laughs> 지금 보여드리면은 파시가 벌써 이렇게 나왔잖아요. 파시가 최하 파종해가지고 정상적인 기온일 경우에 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십오 일 노지에서. 근데 벌써 이게 벌써 이게 싹이 올랐잖아요. 이 정도 자랐잖아요. 그럼 최하 제가 볼 때는 한 달 이상, 응? 한 달 이상 생육기간이 길다, 길게 된 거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더덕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더덕을 봄에 심는 것보다 가을에 십일월 말 십이월 초 땅이 얼기 직전에 파종하면은 사월 초 삼월 말 되면 발화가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실질적으로 다 증명을 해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보면은 뭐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물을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만 그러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제가 어저께 여기 <laughs> 냉이 캔 자리인데 다 이게, 이게 다 올라오는 거잖아요. 이게 다 파. 예? 이게 다 파 올라오는 것들이에요. 이게. 예? 이 파 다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많이 올라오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요거 다 냉이를 다 캔 다음에 이제 사월 초 정도 되면은 여기도 뭐 아주 그냥 하뜩 올라오잖아요. 여기 이 파란 것들이 다 팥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 초 정도 되면은 제가 다른 데 <laughs> 파 심은 거하고 파종을 지금 봄에 한 거하고 비교 분석을 해서 총, 총체적으로 아주 제가 그 생육 상태를 풀로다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비교 분석해 보시고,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가 이름만 과히, 과연 그냥 능모루 연구소라고 <laughs> 그냥, 어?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인지 뭔가 연구를 하고 진짜, 어? 국리 연구를 해가지고 농민 <laughs> 농사 짓겠다는 분들한테 이 돈 보탬을 주고자 하는 영상인지 손에 불이 괴로움을 주고자 하는 영상인지를 제가 자신 있게 평가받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늘 연구하고 또 다양한 그 콘텐츠를 제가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가득 올라오잖아요. 아주 그냥 빽빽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를 제가 손으로 직접 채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뭐 호미가 필요 없는 그런 땅이에요. 이렇게 뭐 잘, 예? 땅이 워낙 몽개가 같아가지고 이렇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뭐 여기 뭐 아주 맨손으로 해도 이렇게 잘 뽑힙니다. 냉이들이 아주 보시면 이렇게 잘, 아주 잘 자랐어요. 예. 깨끗하잖아요. 예. 이게 참냉이에요, 참냉이. 여기도 보시면은 이것도 뭐 뿌리 끝까지 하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laughs> 냉이가 수직으로 다 뿌리를 박아가지고 자라고 있는 걸 제가 채취한, 예? 그런 영상입니다. 예. 예, 뭐 하여튼 냉이가 아주 잘 자랐어요. 손으로, 한 손으로다가 <laughs> 왼손으로다가는 냉이를 채취하고 또 뭐 오른손으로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영상이 좀 <laughs> 촬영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는데요. 제가 내일은 산발을 갖다 놓고 좀 촬영을 해봐야, 해봐야겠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laughs> 이게 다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참냉이는 지금 이제 사월 중순, 중하순부터 꽃이 만개하기 시작을 해서 오월 말 정도 되면은 씨가 다 여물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장마철 그 칠월 말에서 팔월 초순 정도에 이거를 채취해 가지고 바짝 말린 다음에 그걸 밭 끝, 밭 끝에 이런데 후를 뿌려 놓으면은, 후를 뿌리고 갈퀴로 다 쓱쓱 긁어줘요. 그러면 이게 보세요. 아, 기가 막히죠. 이게 바람이 불어서 그런데 오늘이 영하 오 도 해가지고 <laughs> 아, 저도 손 시려요. 맨손으로다가, 왼손에는 제가 장갑을 꼈지만 오른손에는 제가 영상을 촬영하느라 장갑이 뭐 스마트폰 그 잘 뭐 터치가 안 돼가지고 장갑을 안 끼고 지금 맨손으로 하다 보니 손이 시려운데, 그래가지고 슬슬 뿌린 다음에 이게 다 이렇잖아요. 갈퀴로 다 슬슬 긁어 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잘, <laughs> 잘 자라고 풀 속에서도 잘 자라요. 그리고 겨울 저 가을 늦가을에 이제 냉이 또 먹어도 좋고, 또 이른 봄에 냉이 이렇게 해가지고 나물 먹고, 뭐 냉이를 이걸 삶아가지고 뒀다가 찌개라든가 국 끓여 먹는데도 좋아요. 그리고 나물 해 먹어도 좋고. 냉이는 일체 농약을 안 뿌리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이게 냉이가 지금 좋다는 거는 뭐 티비에 뭐 음식 광고도 나오잖아요. 냉이죽도 나오고 뭐 이러는데, 이 냉이가 이제 비타민 종류도 많고, 특히 이 간, 간이 그 안 좋으신 분들 이 냉이 많이 잡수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겨울에 간이 <laughs> 오므러져 있잖아요. 날씨가 춥으니까. 이것도 보세요. 아, 근사하잖아요. 길이가 이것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겨울에 간이 오므라들어요. 이 저기 조가비처럼 예? 오므라드는데, 이게 그 냉이를 보시면 돼요. 냉이 <laughs> 냉이가 이렇게 멀쩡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가 뽑아놓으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조가비처럼 이렇게 쇽 오므라들어요. 예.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이게 위로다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뽑아놓으면 이렇게 반 밑으로 내려간, 뿌리를 보호하려고 그러는 게, 뿌리를 보호하려고. 근데 이 냉이를 그 연구하신 분들에 의하면은 간에 냉이가 좋다고 그러는 게, 그래서 간에 무슨 냉이가 어떻게 좋냐 그러는데, 겨울철에 간이 오므라들어 있는데 그게 봄 되면 빨리 펼쳐지게, 그러니까 간의 활동이 매우 중요하거든. 간에서 모든 독소를 다 그, 응? 제거하잖아요. 간에서. 그래서 간 좋지 않은 분들은 뭐 간암으로 되고 그러는데, 그런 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도 있고, 간이 그 정상적인 활동을 하는 게 오므라, 이렇게 오므라져 있다는 얘기죠, 간이. 근데 이 냉이를 많이 먹으면 간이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이 물질을 이만큼 확보해야 되는데, 겨울철에는 뭐 운동도 제대로 안 하고 가만히 있다 움츠리고 있다 보니 간이 이렇게 움츠, 이렇게 움츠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움츠리고 있다는 거예요. 움, 예? 주먹처럼. 근데 정상적인 간은 이게 활동적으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간이, 이게 간이 겨울철에는 별도로 운동도 잘 안 하고 가만히 집에서 웅크리고 있다 보니까 간의 활동이 비정상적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우물, 응? 움츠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간의 활동이 안 좋으니까 여러 가지 뭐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응? 박테리아 이런 거 들어가면 간에서 전부 다, 응? 정화도 시키고, 간에서 뭐, 응? 헤모글로빈 이런 게 저 핏줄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 이 박테리아 이런 것들을 박멸을 시켜야 되는데 잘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빨리 그 봄에 되면은 이 뭐 달래, 냉이, <laughs> 쓴박이, 뭐 나물 개오자 이런 동요도 있잖아요. 그게 뭐 괜히 나온 소리가 아니에요. 괜히 나온 동요 소리가 아니에요. 다 어르신들이 다 알고, 우리 조상 어르신들이 그런 거를 잘 알잖아요. 옛날부터 그 아주 좀 엄청난 그런 지식을 가지고 책에도 뭐 많이 써놨지만 후전으로도 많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토종이 좋다, 그 얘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옛날 시골 어르신들 <laughs> 그 먹는 거 먹으면 건강한 거예요. 옛날에 뭐 시골에서 무슨 뭐 병원에 간 일이 있어요? 그냥 다 민간요법으로 했는데 다 토종이 그래서 민간요법에 의해서 다 잘 살고 그런 좋은 두뇌를 말, 만들었던 이런 부분이 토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냉이를 완전히 뭐 여기다 밭에다 뿌린 게 아니라 씨를 뿌려서 해놓은 건데, 지가 제가 이 씨를 이렇게 무슨 뭐, 응? 무라든가 상추 뭐 이렇게 시금치 파 파종한 것처럼 한 게 아니에요. 경기 로타리 치고 저 트랙터로 해놓은 지가 알아서 난 거예요. 이렇게 후를 다니면서 여름철에 슬슬 뿌려놓은 게 이렇게 난 겁니다. 이 보면 쫙 예? 전부 다. 예.
그래서 하여튼 참냉이가 그만큼 좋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지금, 응? 어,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뭐, 허. 이거는 제가 보니까 <laughs> 근 한 이십칠, 팔 센티미터 돼요. 이 뿌리, 뿌리만. 아, 이게 아주 근사합니다. 예? 이게 오리지널 참냉이에요. 오리지널 참냉이. 제가 맨날 강조하지만 오리지널 참냉이. 예. 보면은 이렇습니다. 아주 잘생겼죠? 예. 근데 놓으면은 이래요. <laughs> 놓으면은 뿌리가 제 한편에 이 잎사귀까지 하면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예? 뿌리만 한 이십사, 이삼, 이십이, 삼 센티미터 돼. 뿌리만. 여기 또 근데 이거 하나만이 그러냐? 아니란 얘기예요. 제가 바로 옆에서 뽑았잖아요. 예. 다 그렇잖아요. 예? 제가 그 옆에서 다 <laughs> 이렇게 놓고, 놓고, 놓고 촬영을 해야지. <laughs> 그래 실감이 나지. 제대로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요 옆에서 다 뽑은 거예요. 여기 다. 여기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시범적으로 다 이렇게 <laughs> 쭉 해놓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 다 제가 참냉이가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농약을 일체 안 뿌리고 키우기 때문에 아주 안전한 최상의 먹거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오늘도 어제 엊그저께도 영, 뭐 눈이 들이 쏟아지더니 <laughs> 아, 오늘도 또 눈이 쏟아지네. 바람은 무척 불고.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저기 바람에 흩날리면서 눈발이 날리잖아요. 아, 이런 씨. 이거 참 <laughs> 농사일에 아주 큰 피해를 주는 건데, 이거 아주 농사일 못하게 날씨도 초지고. 하여튼 영상은 뭐 다시 내일 다시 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기가 막힌 참냉이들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를 시청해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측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빨간 구독 신청이 있는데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 신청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과 긍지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구독 신청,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